오늘은 진격의 거인에서 역대급 개막장 인성 파탄자인 그로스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보자. 진격의 거인 세계관에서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인간 말종의 인성과 행동을 보여준 캐릭터가 있음. 바로 그로스 상사. 소속은 마레 치안 당국 소속 부사관. 외모는 슈퍼마리오를 닮았으며 엘디아인들을 극도로 차별하고 혐오함. 엘디아인들은 마레인들에게 전부 말살되어야 한다고 했지만 정작 본인의 가족에게는 상냥한 모습을 보여줬음. 작중 내내 인간 쓰레기 말종급의 행적을 보여주는데 가장 끔찍한 사건은 에렌의 아버지인 그리샤와 여동생 페이가 평소 꿈처럼 동경하는 수용구 위에 하늘을 날아다니는 비행선을 발견하고 구경하다가 수용구 밖으로 절대 나가지 말라는 어머님의 말을 무시하고 수용구 정문 밖으로 나가 비행선이 착륙한 지점을 보게 되며 매우 기뻐하고 있었는데 마레병과 마주쳐 외출 허가증이 없었던 바람에 그리샤는 체벌을 받게 됨. 그 사이에 그로스가 페이를 어디론가 데려가게 되고 체벌을 다 받고 나서 그리샤는 집으로 돌아왔지만 하루가 다 지나도록 여동생 페이가 돌아오지 않게 됨. 그리고 페이는 다음날 저녁이 되어서야 마레 치안 당국에 의해 강가에서 발견되는데 얼굴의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뜯겨진 끔찍한 시체가 되어 있었는데 이 사건은 그로스가 세 아들들에게 인간의 잔혹성을 교육하기 위해 페이를 아들들의 맹견에게 뜯어먹히게 한 거였음. 말도 안 되는 짓들을 저지르며 그야 재밌어서 라는 말을 하는 거 보면 진격거에서 아무도 뛰어넘지 못할 인간 말종의 모습을 끝까지 보여줌. 그로스의 최후는 간부로 위장해 있던 복검파 에렌 크루거에 의해 자기가 버렸던 거인에게 산채로 잡아먹히게 됨.